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중국에서 정말 믿기 힘든 아주 엽기적인 살인 사건이 있어서 그 얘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때는 바로요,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일, 아들이 엄마를 아령으로 내려쳐서 살해를 하고 그 시신을 칠 개월 동안 미라처럼 보관을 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네, 범인으로 잡힌 사람은요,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칠일생 북경대 경제학과에 다니고 있던 학생인 우시의 위로 밝혀졌습니다. 이 우시의 위가 잡힌 후에요, 법정에서 본인의 최후 변론 이십 분을 하는 동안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나는 진정으로 어머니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런 살인을 저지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 이천십 년도에 이 우시의 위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어머니가 너무 힘들다, 나는 살아갈 힘이 없다, 나도 이제 그만 살고 싶다 라는 얘기를 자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들인 우시에위는 아, 그럼 내가 엄마를 도와줘야겠다 라는 생각에 착안을 해서 그때서부터 어머니를 살해할 계획을 하나하나씩 수개월에 걸쳐 계획을 짰다고 합니다. 이 우시에위가요, 그 살인 계획을 하는 동안에 칼도 준비하고요, 방수천을 준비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살인을 하게 되는데, 이 살인을 저지른 날짜가 칠월 십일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왜 하필 날짜가 칠월 십일이냐? 이 우시에위의 생년월일이 시월 칠일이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생일의 앞뒤를 바꾼 칠월 십일을 범행 날짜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우시에위가 범행 날짜로 정했던 칠월 십일, 아주 치밀하게 어머니가 집에 돌아왔을 때 본인의 신발까지 갈아 신었다고 해요. 족적을 감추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신발을 갈아 신고 아령으로 어머니의 머리를 수차례 내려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결국 네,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렇게 된 이후에도요, 우시에위는 전혀 당황하지 않고 더 치밀하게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우선 첫 번째로 우시에위가 하는 행동은 어머니의 시신을요, 침대 시트와 미리 준비했던 방수천을 이용을 해서 총 일흔두 겹으로 시신을 감싼 후에요, 어디다 유기를 했냐면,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아버지와 같이 지냈던 교사 아파트가 있는데 그 교사 아파트에 시신을 갖다 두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범행 현장이 일어났던 곳을 이십 일 동안 매일매일 청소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어머니의 시신을 가져다 뒀던 그 아파트에는요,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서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모든 사람들을 감시하는 행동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이렇게 죽음을 맞이한 후에 이 우쉐위는 본인이 도망다닐 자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자금 마련을 위해서 그 어머니 쪽 친척들에게 미국 유학이라는 빌미로 유학 자금을 도움받게 됩니다. 이때 우쉐위가 친척들로부터 도움을 받았던 금액은 중국 돈으로 백사십사만 위안, 한국 돈으로는 이억 칠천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도움을 받고, 이 금액으로요, 본인의 도피 생활도 하면서 도피 생활만 한 게 아니라 또 이때 성매매 업소에 드나들면서 돈을 아주 방탕하게 쓰기 시작을 합니다. 이 거액의 그 도피 자금을 모두 다 사용을 한 뒤에 더 이상 돈이 나올 곳이 없자 어머니의 명의를 빌려서 거액의 대출 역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필적을 따라 쓴 후에요, 이 대출을 받은 것뿐만 아니라 어머니가 재직하던 곳에 사직서를 냅니다. 근데 이때 우쉐위가 그 사직의 이유로 적어냈던 것이 바로 아들과 장기간의 미국 유학이라고 적어냈다고 합니다. 그 대출을 받은 금액까지 모두 이제 막 여기저기 그냥 막 쓰다 보니까 돈이 다 떨어졌겠죠. 그래서 그 뒤로는요, 학원에서 강사로 일도 하고 밤에는 모델 아르바이트까지 하면서 생계를 유지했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범행을 저지른 우슈에위가 어떻게 학원에서 선생님으로 일을 할 수 있었는가, 얘기가 좀 화두가 됐었던 부분인데, 이 우슈에위는요, 중국에서도 서열 일 위라고 불리우는 베이징大学 북경대학교 경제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북경대에서 재학을 했던 게 아니라 학교를 다니는 내내 일 등을 놓치지 않았고 장학금 역시 매번 받는 공부의 신이라고 불리웠던 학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사건이 밝혀졌을 때 사람들이 더 놀라고 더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활을 계속 이어오며 도망을 다녔던 우쉐위인데, 이 어머니의 사체를 보관한 기간이 칠 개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친척들도 어머니랑 연락이 닿지 않으니 외삼촌이 이걸 좀 이상하게 여겨서 집을 방문했다가 집에 칠 개월 동안 방치된 미이라가 된 그 시체를 발견을 하게 되면서 이 사건이 네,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 공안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시작하게 되니까 우슈에는요, 본인이 이제 잡힐 수도 있다라는 위험에 스무 개 이상의 신분증을 위조하면서 계속 도망다니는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네, 결국 우쉐위는요, 이 삼 년 동안의 도피 생활 끝에요, 이천십구 년 충칭시 장베이 공항에서 출동한 공안에게 잡히게 됩니다.
그 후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우셰위는 일 심 재판에서 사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이때 우셰위의 죄목은요, 살인, 사기, 그리고 신분증 매매, 이러한 범죄들이 인정이 되면서 일 심에서 사형을 받았는데요. 이후에 외삼촌이 우셰위를 위해서 용서를 간구하고 결국에는 무기징역으로 감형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우셰위가 일 심에서 사형을 받았을 때 법원에서 한 얘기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건이 문제인 것은 살해가 계획적이라는 점에서 악의성이 매우 깊고 범죄 방법은 잔인했으며 더군다나 어머니를 살해하는 행위는 가정윤리를 중대하게 위반하고 정상적인 인간의 감정을 짓밟는 행위로 사회적 파급력이 매우 나쁘다고 법원은 봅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일 심에서는 사형을 받긴 했지만 지금은 무기징역으로 감형이 된 상태인 우셰위의 사건인데, 이 뉴스를 보다 보니까 우셰위가 시체에 냄새 나는 걸 막기 위해서 칠 개월 동안 시체에 탈취제도 엄청난 양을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한 이유는요, 제가 요즘 그 꼬꼬무라고 꼬리에 꼬리를 <laughs> 무는 이야기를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걸 보다가 문득 나도 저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다가 이런 아, 중국에 이런 얘기도 있구나, 물론 내용이 그렇게 막 가볍고 재밌는 얘기가 아니라 조금은 무섭기도 하고 좀 무거운 마음으로 접할 수 있는 얘기였지만 아, 이런 사건들도 있구나, 하지만 세상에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 좋은 사람들도 많다는 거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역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 때 뵐게요. 바이바이.